안녕하세요. 오늘은 히오스 플레이 두 번째, 캘타스 두 번째 판. 아,
태양은 나를 밝히는
오늘 공개 테스트 서버에서 많은 바, 변화가 있었죠? 이번에는 아까는 Q 캘타스 했으면 이번에는 아, 뭐하지? 아까 중독자 찍어보니까 생각보다 이십 렙 되는, 이십 렙 정도 되니까 거의 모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번에는 기술 위력 오 퍼센트 증가? 대류 찍어볼까? 근데 상대편에 일, 이 단도 있어서 안 죽을 자신은 없고 그냥 마나 찍어야 되나? 근데 이걸 안 찍으면 뒤에서 마나 회복을 찍어야 돼요.
탁월한 선택이군.
찍어볼까? 찍어보자. 기술 위력 오 퍼센트 증가하고 이러면 Q가 더 세지겠죠? 그러면 디큐 하면 안 터지잖아. 묻혀놓고 터트리고. 아! 짱 아파, 씨. 디슨 피 찬다. 자식아, Q 빵야. 아씨. 좋지 않은데? 이건 뭐냐? 죽었잖아, 젠장. <laughs> 아까 그 친구들이네. 똑같이잖아. 음, 특성을 이 친구는 비보, 저는 생명력의 기술 위력 오 퍼센트 증가. 가볼게요. 음, 어, 대약한 목소리 봐. 장소가 필요하다. 어, 뒤 어디 갔어?
나를 아주 좋아.
친구들인가 이거? 음. 우리도 갱킹. 와, 저거 피하는 거 봐. 쳐주고 뒤 회복해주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 있다. 물 먹고. 뭐야, 싸우고 있어? 그러지 마. 와, 저거 안 죽네? <laughs>
이놈 따위에
죽었나? 자식이 저거 죽이고 싶다. W, Q, 젠장. 만화회복.
적중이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마나 회복 찍고 이 친구들 데려올 테니까 W 평타 평타 해주면 저거 죽었습니다. 나이스 shot. Q W 쌌고 이거 끝까지 D 때려. 뭐지 이거? 붙여주고. 와, 마나 없다. 마나 회복 까지.
도전하겠단가?
와, 집에 가야겠다. 씨. 또 안 찍으면 마나가 또 부족해 보여. 일단은 여러 개 다 찍어볼게요. 바뀐 거 다. 변화가 어떻게 됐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지.
아까랑은 좀 다르게 찍어봐야 또 판단이 서지 않겠어요? 이번에는 E 찍고 저거 찍을게요. 불작. 나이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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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다음 길을 밝히는
회복 있으니까 좋다. 뭔가 마음에 들어. 회복하고 또, 어, 이거 안, 말에서 안 내려지네, 이제. 좋다. 말에서 안 내려지니까. 저 뭐야. 암살. 짜식아. 네, 실패. 여기서 받는 피해 증가. 회복, Q. Nice.
곧 제단이 솟아오르겠군.
위에 위험한데, 위험하지 않나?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그냥 내려갑시다.
엔도에나 쿠엘탈라.
아까 저쪽으로 갔고, 이거는 E, 까비. 묻혀야 되는데, W 묻혔고, 피해주고, 끝까지 D 찍었으니까 이, 일, 띄워주고, 팡, D. 와, 이거 그래도 깨알 계속 써주면 팡.
이루어지리.
먹었나? 우리? 못 먹었네. 아, 아깝다. 또 채워주고, Q. 와, 이거 묻었다. W 걸어주고, 붙여주고, D, E, Q. 죽어라, 이 자식아. 씨. 야! D, 회복, 걸어주고, Q. 다시 D. 아, 이거 W 안 되겠다. 저거 안 되나? 안 되네. 아, 까비. 이거 일, 이 단 잡겠다. 나이스. 이것도, 이것도 다 잡겠는데?
가치가
와, 사거리 길어진 거 봐. 저 사거리도 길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버프돼서.
오, 이거 죽나? 죽일 수 있는데? 나이스. 가고 있죠 지금. 대학 가고 살아가고. 저는 top. 저거는 우리가 먹겠지? 당연히. 나 top 경험치를 버릴 수가 없다. 내가 찍어주자. 그리고 아까의 복수. 아까 똑같은 똑같은 켈사, 켈타스인데 복수할게요. 불작, 씨. 나한테 불작 썼어. 그리고 중력 붕괴 받는 사람은 데미지를 이십오 퍼센트 추가, 추가로 받으니까 한번 일단은 천삼백. 천삼백이니까 데미지가 얼마나 뜨나 봐야겠다. 도와달라고? 난 여기 밀래. 아, 안 되나 이거? 저거 안 죽나? 나이스. <laughs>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빨리 풀리잖아.
애들 장난이고.
아, 그, 아, 잠깐만, 그 생각 못했네. <laughs> 아씨.
나이를 밝힌
아니야, 괜찮아. 매겨주고 D. 나 멍청했어 방금. 굉장히. 뭐지 이거? 하지 마라.
훌륭.
일 초잖아. 나 뭐 한 거지? 아니야, 사 초 동안 그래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잖아. 그럼 맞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 아까 켈타스가, 아, 뭐야. 그래, 그래. 내가 잘못 생각한 게 아니네. 어쨌든. 그래서 아까 타이커스가 놀랐구나. 어, 이거 괜찮은데? 이것 때문에 일부러 불작을 준 건가? 마나 회복하고. 뭐지 이거? 살려줘. 가지로, 야, 가지로를 버리고 날 잡으러 온 거야? 마나 회복, 그러니까 피 회복하고, D. 와, 저거 안 죽나? 이거, 뒤에. 왜 안 봐주지? 가지로 짱쌤. <laughs>
적들이 너희 앞에
아이, 까비. 폭발방격 필요 없고, 아까랑 똑같이 방어광.
놈의 하수인들을 보내라.
동핑 찍고. 괜찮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딜이 어마어마한 것 같진 않지. 근데 순간 폭딜이 아마 이 맞으면, 아, 이거 뺏기네. 흠, 까비 하나라도 먹으면 되겠다.
맞서는 자들.
가고 이를 맞추면 어마어마한 딜이 들어가요. 이 그대로 장렬. 잠깐만, 아이, 아이 잠깐만. 아, 너무하네. <laughs> 아씨, 진짜.
다시 일어나야 한다.
<laughs> 이게 뭐야, 씨.
완전히 탈탈 털렸잖아. 젠장. 음, 네 번. 일단은 방화광. 그 십육 렙에 두 개는 아주 좋은 것 같아. Q를 찍어서 아예 공성 쪽으로 가볼까? 아니야, 두 개, 두 개?
다시는 저들의 과속평가하지 않으리라.
두 개 의미가 있나? 디큐 디더블유 하면 되잖아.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탁월한 선택이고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이거 먹자. Q, W 붙이고, 동안 쿨 감소되고, Q,
아주 좋아.
W 붙여주면 쿨 감소되고,
나를 가로막지
Q, 위에 두 개 나왔으니까 데하카랑 같이 움직입시다. 데하카 근데 메카 생각보다 멋있는 거 잘 모르겠네.
원한다.
봤을 땐 진짜 멋있었는데. 아, 아파. Q, 빵.
제대로 준비됐다.
붙여주고, 먹고, D, Q.
까마귀 둥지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미래에 온 것은 환영.
방해하고 있잖아. 아, 아파. 나 죽는다, 이거. 아, 정배라니. 아, 정배라니.
이제 네
와, 상대가 잘한다. 내가 죽어서 딜이 없어요. 실바, 실바가 정리하나? 이거 한번 해볼까? 태양왕의 분노? 평타 겁나 아플 거 아니야. 아니야, 두 개, 두 개.
땅은 내 것이다.
이것도 아까처럼, <laughs> 아까 저거 된 것처럼 저거 되겠네.
오직이야.
흔듭시다. 아, 그냥 Q 두 번 터트리는 거 할걸.
기다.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잡나? 일, 이 단이? 잡고. 아, 밑에 갈 걸 그랬나? 일, 이 단 있는데. 약간 아쉽네.
나에게 도전하겠단 건가?
밀어넣고
그렇지.
이걸 먹자고? 오케이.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Q 걸어주고 Q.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탁월한 선택.
음흠.
어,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
위에 한번 밀고 가자.
애들 다 어디 갔지? 저거 먹고 있구나. 더블유 큐 디 큐. 우리가 밀자.
원한다.
Q D W 그대로 Q 두 개 넣으면 이득이고
성체가 무너졌다.
상대도 밀었네요. 그러면 우리도 미드 압박해보자. 예. 와, 이거는 산다. 살지. 와, 위험했다 진짜. 씨. 뭐지? 집에 갔다가 가즈로가 죽나?
언제든지.
어, 쟤는 근데 잘 뭉쳐다닌다.
적들이 돌아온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하, 위험한데. 나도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상대 포격했고 이거는 저거 해봅시다. 맞을라나? 안 맞지? 빨리빨리 하자.
파멸을 맞이.
Q 타고 이대로 압박하는 것도 이거 먹을까 우리?
파괴됐다.
용병들을 고용해야.
타고 빨리 가자. Q W D 하나 남겨두자.
저들은 우리 앞에 도망치리라.
태양 나의 길을
이거 부시고 저거 그냥 밀리지 않을까? 아, Q 한번 써줘야겠다.
사라졌다.
근데 비보가 확실히 없어서 너는 이거 먹어라. 먹어라 짜식아. 짜식아 산다. 아, 젠장. 와, 진짜 미친.
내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
일어나야 한다.
절대로.
묘지기가 말하노라. 제단이 다시
이거 세 마리 들어가면은 그래도 못 사도 좀 어찌어찌 괜찮지 않을까?
겠군.
세 마리 이거 막으러 안 오나? 안 막네. 세 개 들어갔고. 그래, 반대 흔들면 되는데.
잃었다, 영웅들이여.
아, 이거 먹고 쏘네.
음.
나를 실망시키지 마.
아쉽네. 아, 네 개, 네 개, 여덟 개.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내가 좀 못하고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적응이 잘 안 돼서 이거. 와, 나 딜 진짜 났다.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모르겠다. <laughs> 아씨.
저 땅에서 사라져라.
음, 저지불가 좋은 것 같고. 제가 근데 너무 많이 죽었어요. 여섯 번 죽었네.
난 쓰러뜨렸다고 너무 으스대지 마.
방어강. 내가 궁이 씹혔나?
쿠엘탈라.
잘 모르겠네요. <laughs> 내가 원했던 그림은 이게 아닌데. 디이에이는 D, 그러니까 디이에이는 불작. 그걸 원했는데
미래의 것은 탁월한 선택이고.
저건 먹었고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궁. 가자. 이거 안 되죠? 더블유 걸고. 자식이 말이야. 걸고.
이놈의 불꽃이
걸고. 젠장, 씨. 일, 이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하, 이런 젠장.
할 일이 남았거든.
아, 세 개 다 열리는데.
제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이거 밀고 저거 하지. 어, 좋다. 팍 밀고 오른쪽 거 나오면 먹을 수 있을라나?
제단이 준비됐다.
음.
까마귀 군주의
굳이 데려올 필요가 있었을까? 아, 죽긴 죽겠네. 아, 못 죽이네. 아, 쏘네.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고통을.
아, 밑에 거 하나 쏘고 저기 거 쏘면 그래도 우리가 우리가 하나 앞서네. 하나. 나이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싸우자, 싸우자. 와, 저걸 나 달리고.
아주 좋아.
여기 아마 엄청난 방해가 있지 않을까. 갑시다. 이거 먹이고 죽이고. 나이스. 피하고.
원하는
까부네 저거. 너 죽었다. 왜 안 도망가? 어, 죽었네. <laughs> 너 왜 안 도망가? <laughs> 뭐지 이건?
너희 앞에 무릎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저건 죽이고 실바는 W. 죽었네. 죽어 이 자식아.
벌써 죽은 것.
아, 이거 먹으면 좋겠는데. 그거 밀자네. 가자. 그냥 밀고 먹어도 되죠. 밀고 먹어도 되니까. W. 한 번 더. 디쿠. 나이스. 깼다. 이거 가자, 이거. 어, 그거 먹을 수 있나? 아, 일, 이 단까지? 좋아, 좋아, 좋아. 야, 방어력 있으니까 생각보다 괜찮다. 걸어놓고 생기면 또 디쿠 빵. 이거 먹자, 이거. 아, 아니야. 먹지 말까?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Mid, mid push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이스. 저거 잡고 이거 가자, 이거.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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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W 쏘아주고 빠지고 뒤로 회복. 아, 이거 근데 꽤 괜찮은 것 같아. 피 차고 피 차고 마나 차는 거 생각보다. 빠지냐? 저거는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쐈고
성체를 잃었다, 영웅들이여.
이거 먹자, 이거.
언제든지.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야, 그래도 쟤네 타워 진짜 빨리 민다.
저들은 우리 앞에 도망치리라.
탁월한 선택이군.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죽어. 집에 가고 stun W Q. 마우 피 회복하고. 미쳤다, 미쳤어. 나이스, 잡았다. 씨, 다 잡았다. 아, 나 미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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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밀자, 밀자.
용기는 가상했다면 어림없다. 나의 도전하겠단 거야.
와, 미친. 와, 힘들어. 야, 그래도 꽤 아깝다. 괜찮은데? 생존해서. 여기까지 가고 나도 집에. 와, 진짜 하나만 쓰면 끝나네. 안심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거 하나 어디서, 어디서 저거 하냐?
이 용병 캠프를 접수하자.
실바가 하게 냅두고 내가 여기 가야겠다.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와, 진짜 힘들어. 괜찮은 것 같아. 내 피차고 만화차고. 기분 탓인가? 아씨. 피차고 만화차고 괜찮은 것 같아. 피차고 만화차고. 걸어두면 쿨 감소되고. Q. 됐어. 나 우리 하나만 먹자, 하나만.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 E W Q. Nice. 다 죽었지, 이거? 우리 이거 할 필요가 없어. 끝났다, 끝났어.
탁월한 선택이.
끝났다. 춤은 안, 안 되나? 춤은, 아, 안 보여준다. 아씨. 수고. <laughs> 가지로, 야, 가지로 봐. 가지로 미쳤어. 가지로 왜 저래? <laughs> 창피하다. 이 개인 켰네. 아씨.